안녕, 나는 방울이라고 해. 나는 세상 곳곳을 돌아다녀. 내가 오랫동안 어떤 여행을 하고 있는지 들려줄게. 나는 친구들과 함께 바다에서 헤엄을 치며 놀고 있었지. 그런데 어느 따스한 오후에 몸이 갑자기 가벼워지더니 친구들과 함께 하늘로 올라가게 되었어. 하늘 높이 올라가니 나는 구름이 되더라. 구름이 된 나는 바람의 도움으로 이곳저곳을 여행하고 다녔지. 그러던 어느 날 따뜻한 곳에서 나와 주변의 내 친구들이 엉겨붙더니 우리는 비가 되어 땅으로 떨어졌어. 그때 어떤 친구들은 눈으로 변해 높은 산에 내리기도 했어. 나와 친구들이 함께 땅 위로 떨어져 땅속 탐험을 하고 있을 때였어. 어디선가 잡아당기는 힘이 느껴지더니 가느다란 관으로 빨려 들어가 버렸어. 정신을 차리고 주위를 둘러보니 거긴 나무 줄기 속이더라. 한참 동안 줄기 속을 여행하다가 시간이 지난 뒤에 잎을 통해 다시 밖으로 나올 수 있었지. 잎을 나온 다음에는 어느 곳을 여행했냐고? 다시 하늘 높이 올라가 구름이 되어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다가 다시 비가 되어 강으로 내려왔어. 지금은 급류 타기를 하며 바다로 가고 있지. 나는 앞으로도 여행을 계속할 생각이야. 내 친구들은 어떤 여행을 하고 있을지 궁금하네. 친구들도 나처럼 신기한 여행을 했는지 물어봐야겠다.